자, 내일은 태권왕 이 태권왕즈 첫 해외 겨루기 팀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에이 태권도 팀 나와주세요! 자, 태권왕즈 가운데로 오시고, 자, 양팀 차렷! 경례! 자, 악수하시고. 자, 지금 그러면 엠비에이 팀 중에 리더가 누구예요? 알렉스.
캡틴.
알렉스, 그러면 오늘 이길 수 있겠어요? 한번 물어봐 주세요.
Alex, what do you feel? Are you gonna win?
Uh, yes, sir. It's not about winning or losing for me. It's just about having fun. So.
아... 자, 그러면 저희 쪽 우리 태권왕즈 또 우리 주장! 저쪽에서 승패랑 별로 상관이 없다는데 우리 팀은 어때요?
예, 일단 저희는 승리를 해야 되고 <laughs> 일단 다치지 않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오, 양 팀이 다치지 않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팀의 막내 우리 아리아, 오늘 어때요?
이겨야죠. <laughs> 그런 생각밖에 안 해요.
오늘 그냥 아, 오늘은 그냥 무조건 이길 생각밖에 안 해요?
예.
어, 그러면 지금 네 명의 상대 중에 어떤 상대가 가장 나랑 맞붙으면 좋을 것 같은지 한번.
가장 만만하네.
오?
가장 만만하네.
오? 누가 제일 만만해? 가서 한번, 가서 한번 누구 한번 찍어주세요. 가서 한번 누구 한번 찍어주세요. 가서 한번 누구 한번 찍어주세요. 이야!
도발, 도발.
자, 내일은 태권왕 이 태권왕즈 첫 해외 개인전 경기를 시작합니다!
얘들아, 기세로 가자. 알겠지? 어.
Yes! One, two, three! 아야! 자, 첫 번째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개인전에 누구죠?
어, 우리 아리아랑 브리에너입니다.
아, 지금 아리아의 픽을 받고 나왔거든요.
한국의 태권도가 뭔지 보여줄게. 너 이제 이거야. 다이야, 다이. 다이.
지금 아리아의 픽을 받고 나왔거든요.
오, 지금 아리아, 오, 오! 지금 머리 바로 성공했거든요.
오, 야, 지금 막, 오,
어, 지금 득점으로, 어, 여기 뭐야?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요, 좋아요.
머리 들어갔어요. 머리 들어갔어요.
어이, 또 들어갔어요.
자, 지금 둘 다 일곱 살인데 키 차이가 지금 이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는 상황이거든요.
어, 드디어 원래 아리아가 항상 칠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차이가 나서 되게 속상했거든요.
그렇죠.
오늘 지금
신장 차이가 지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요.
테오킴 선수가 백삼십사 센티미터, 올리버 서 선수가 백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저번에는 저랑 했던 애가 십 센티미터 차이 났잖아요. 이번엔 십오 센티미터예요. 키가 거기서 제일 작은 애인데도 저랑 십오 센티미터 차이가 나요.
아리아가 나옵니다. 아, 머리. 아, 또 한 번.
어, 아리아가 항상 머리 공격을 했을 때 상대 어깨까지밖에 안 갔거든요.
네. 올라가질 못했어요. 항상 그러다가 이제는 키도 동갑내기 친구를 만났어요.
네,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와.
갑자기 각성하고 나왔어요, 브리에나. 어,
자, 첫 번째 공격 지금 브리에나의 공격으로 지금
그, 아우, 야, 좋아요.
백 스텝 나왔어요.
어, 아리아나 조금 당황한 것 같아요.
아리아.
어, 머리 공격. 성공.
자, 다음은 두 번째.
어, 유빈이. 그리고 유빈이 알릭스입니다.
아, 지금 주장 간의 대결입니다.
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머리 직접.
머리 들어갔어요.
머리 들어갔어요.
머리 들어갔어요. 김유빈.
잘했어요.
자, 얼굴 공격으로 삼 점 앞서고 있습니다.
네, 넘어지면서 감점 하나 받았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라인 아웃 되면서 또 알렉스가 일 점을 가져갑니다.
네.
아, 세컨 지금 굉장히 와.
오, 저 연결 동작 들어갔는데 힘이 굉장히 좋아요.
내가 거리에 되게 헷갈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거리가. 예, 그래서 지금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또 넘어져. 아, 이제 이거는 고쳐야 됩니다. 김유민 선수.
그렇죠.
조금 지쳐서 그랬는지 아니면 알릭스 선수가 조금 더 힘을 낸 건지 너무 많이 넘어졌어요.
아쉬웠고. 그렇죠, 그렇죠.
네, 체급 차이가 좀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넘어지는 건 우리가 조금 어, 무게중심에 대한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된다.
네. 자, 삼 라운드 태권왕즈의 최소윤, 그리고 엔비에이의 예나 선수가 나왔습니다.
어, 예나 선수 같은 경우는 키가 굉장히 커요.
자, 키 차이가 지금 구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좋아요. 아, 몸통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득점 안 들어가고 한계선 밖으로 나가서 감점입니다.
감점입니다.
가고 한계선 밖으로 나가서 감점입니다.
감점입니다. 자, 오!
와, 머리 공격! 머리 공격 안 주나요? 안 주나요?
안 들어갔나요?
아, 나이스! 몸통 좋습니다.
와!
몸통 공격. 아, 좋아요, 머리! 몸통! 어, 예나 선수 뒤차기 시도했는데, 어, 밀고 때립니다.
자, 와!
아, 나이스! 몸통 좋습니다. 아, 나이스! 몸통 좋습니다.
와! 최소윤 선수 밀리지 않고
어, 머리 공격! 아, 들어갔어요.
가까이서 얼굴 공격을 계속적으로 집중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신장 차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거면 사실 어떻게 보면 최소윤 선수가 조금 위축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지금 계속적으로 오,
어우, 아, 하나씩 들어가 주고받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몸통 공격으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머리!
아, 오!
아, 머리 득점 안 되고. 네, 경기 계속됩니다.
네.
어, 뒤차기!
자, 뒤차기, 뒤차기, 뒤차기.
뒤차기 이거, 어, 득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오!
어, 그렇지, 머리! 붙어서 갈고리 좋습니다.
자, 머리 무조건.
자, 뒤차기 한번 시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부셔! 그, 나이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 뒤차기 들어갔습니다.
아주 좋아요.
몸통. 자, 이렇게 해서 이 라운드 십육 대 육으로 이번 경기도 저희 태권왕즈 최소윤 선수가 가지고 옵니다. 진짜 우리 최소윤 선수는요, 와, 정말 너무 기대됩니다.
정말 큰 선수입니다. 앞으로가 너무 기대되는 선수예요. 자, 다음 경기 이제 사 번 경기는 신우승 대 로건인데요.
그렇죠.
자, 지금 잠깐만요.
어, 효승이 오늘
효승 선수가 지금 너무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지금 잠시만요.
컨디션이 정말 좋아 보인다고 했는데 이 정도 입질에 오 점 추가! 좋아 보인다고 했는데 이 정도 입질에 오 점 추가!
지금 말이 됩니까?
너무 잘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압도하고 있습니다. 압도하고, 아, 뒤차기!
자, 지지 않습니다.
너무 좋아요.
로건 선수 지지 않고요.
너무 좋아요.
지지 않고.
이게 K 태권도죠. 이게 K 태권도죠.
이야. 자, 자, 잠시만요. 지금 십육 대 일입니다, 지금.
십육 대 일.
지금 역대 지금 어마어마한 점수로 지금 우리 한국의 종주국을 보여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 그대로 경기력이 나왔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와우!
그렇죠.
지금, 어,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나요? 어, 어.
좋아요. 조금 더 정확도가 지금 좀 떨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자, 이 라운드 종료가 됩니다.
아, 두 선수도 너무 잘 해줬습니다.
자, 이 라운드 십오 대 삼으로.
지금 눈물 나죠. 이게 눈물 나거든요. 왜냐 더 잘하고 싶고 마음같이 안 되거든요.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악수하고 서로 호흡 풀어주시고.
다 같이 인사해. 다 같이.
꺾였어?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고생했습니다. <laughs>
이런 데 사는 사람은 좋겠다.
오늘 진짜 덥다.
그래?
호수 있네.
우와! 저기 봐봐.
아, 더워.
아, 아, 먹고 싶어! 먹어도 되나?
미국 가면 한국 음식 먹고 싶을 것 같지 않아?
네. 김치 싸가면 돼요.
뭐? 김치 싸갈 거야? 뭐가 제일 먹고 싶을 것 같아?
부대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
엄마한테 김치 된장찌개.
김치! 김치, 된장찌개, 청국장!
청국장. 나 부대, 부대찌개요.
라면?
부대찌개, 부대찌개.
볶음이랑 그리고 파김치랑.
맞지, 맞지.